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어린 양을 증거하고 따르는 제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누구냐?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을 하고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두 사람은 안드레와 오늘 성경을 기록한 요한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그때부터 따르게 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 이야기하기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구약의 제사에 대한 배경 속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제 대속죄일 유월절이 되면 유월절 가운데 대속죄일이 있는데요. 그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양 두 마리 혹은 양과 염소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한 마리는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고요. 한 마리는 이 대제사장이 이 어린 양에게 안수기도를 합니다. 어떤 안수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우리 백성들의 모든 죄악과 허물들을 이 양에게 다 뒤집어 씌워 주십시오 라고 해서 이 양을 광야로 내보냅니다. 그래서 언덕으로 내보내버리거든요. 바로 그 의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란 말은 바로 광야로 내보내는 그 어린 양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런다고 해서 그 양이 뭐 다 내 것까지 가져갔다 이건 아니고 상징적인 의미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개념을 이해했기 때문에 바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씀을 전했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고 돌아가실 것을 예고하는 그런 사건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의 역할이요 사역이었음을 또한 미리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은 자기도 처음에는 자기 뒤에 오시는 이가 누구인지 몰랐는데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바로 누구인지를 알게 하셨다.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는 것을 보며 바로 보내신 분인 것을 알도록 하셔서 나는 그를 증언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증언과 목격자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를 들면 이렇게 교통사고 목격자를 찾습니다 라는 것은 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증언하는 사람은 조금 더 다릅니다. 본 사람은 많이 있을 수 있는데요. 증언하는 사람은 법정에서 자기가 본대로 선서를 하고 본대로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특별히 이 시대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증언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을 감수합니다. 물론 지금도 종종 뭐 TV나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보면 교통사고에 대해 증언한다, 법정에 가서 증언하는 게 한 번만 하고 오면 쉬울 것 같은데요. 상당히 쉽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격자여도 증언하는 것은 포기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때로는 여러 가지를 감수해야 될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핍박의 시대였기 때문에 마치 예수님을 증언한다라는 이야기는 자기가 핍박당할 것을 각오하고서 그것을 증언한다, 이런 의미가 바로 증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이익과 불이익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어떤 고통과 어떤 것을 감내하더라도 나는 예수의 제자로 살아갑니다라는 증언자가 되어야 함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제자가 따르게 되었는데 그가 누구인지를 이제 알게 됩니다. 바로 그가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고요. 그래서 이 메시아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왕과 선지자, 제사장을 보통 삼중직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를 다 가지신 분이 바로 타락하기 이전의 아담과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외에는 없습니다. 바로 그래서 그분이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 바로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입니다. 우리를 회복하실 분입니다. 라는 고백이 메시아입니다. 라는 고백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오게 된 사람들이 당신이 누굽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었을 때 와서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줬는지를 와서 보고 믿어라, 이런 의미가 되어지겠죠. 이 의미는 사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게 있기도 하지만 설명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설득해야 될 때도 있기도 하고 또 때로는 논쟁을 하고 변론을 해야 될 때도 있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와서 보라, 이 말은 교회 와서 봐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사실 우리의 삶을 보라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예수 믿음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와서 보라, 이렇게 말할 정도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삶에 대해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제가 어제도 믿지 않는 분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긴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광훈 씨, 저는 목사라고 부르기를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같이 이렇게 신앙적으로 잘못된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성모독하는 발언들을 서슴지 않으면서 목사라고 하고 교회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온 한국 교회를 욕먹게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묻기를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그렇게까지 하느냐, 보니까 뭐 이단도 아니라며 그러길래 제가 그렇습니다. 이단도 그런 상이단이 없을 것 같다. 어떻게 신성모독을 발언하면서까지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가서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 우리 예수 이렇게 믿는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욕설을 하고 그리고 깽판을 놓고 또 심지어는 가스통을 들고 와라 뭐해라 그래가면서 어떻게 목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어떻게 그 사람임을 보면서 와서 보라, 나 예수 이렇게 믿는다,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걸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대라. 그리고 겉옷을 갖고자 하면 속옷까지 내줘라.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를 가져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오히려 기독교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전혀 기독교의 모습과는 다른 그런 모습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목사요 기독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와서 보라고 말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와서 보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말씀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와서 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의 삶이 달라야 됩니다. 어떻게 삶이 달라야 됩니까? 세상적인 가치나 이념을 따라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살아가는 나의 삶의 모습을 와서 보고 믿어라, 이럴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의 신앙이 성경으로 돌아가서 바른 믿음 가운데 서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어린 양을 증언하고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건 무엇이냐? 우리는 보통 교인만 되고 제자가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인 되라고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라고 하는 것은요, 선생님이 가르치고 그리고 살았던 삶을 그대로 추종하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어떤 가치를 따라 살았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실천하고 세상 가운데 살아갔는지 그 모습을 따라서 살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도 자신을 점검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점검해서 과연 내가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고자 하는지 아니면 그냥 세상적인 가치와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좀 분별하셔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으로 살겠다는 결단이 우리의 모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들, 또 예수님께서 와서 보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삶과 가치 기준이 오히려 자랑할 만하고 증거할 만한 모습이었음을 봅니다. 하나님 또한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람들도 자기의 인생과 삶을 통해서 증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게 하셔서 예수를 따르는 제자요, 예수를 믿는 가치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증언자로 또 제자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두운 밤도 깃터온다. 예수님 시작하신다.
깨어서 거룩하여라. 예수님 나타나신다. 어두운 밤 동이 터온다. 어두운 밤 동이 터온다. 예수님 시작하신다. 깨어서 거룩하여라. 예수님 나타나신다. 어떠한 방해도 세상의 권세도 예수를 막을 수 없네. 거침없이 가세 두려움 버리고 예수의 증인 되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리라. 예수만 가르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으니 주 영광 위에 살리라. 복음의 빛인 자 되어 예수로 인해 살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에 복음의 씨 뿌리리라. 어떠한 방해도 세상의 권세도 예수를 막을 수 없네. 거침없이 가세 두려움 버리고 예수의 증인 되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리라. 예수만 가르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으니 주 영광 위에 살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리라. 예수만 가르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으니 주 영광 위에 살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리라. 선포하리라. 예수만 가르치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으니 주 영광 위에 살리라. 권세 주께 있으니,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 자, 우리 두 손 들고 큰 권세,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큰 권세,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 큰 권세.